오, 나 거의 하는 느낌 뭐야?
Fit the size.
우리가 평소에 핫플레이스에서 가장 많이 보는 코트 종류가 뭐야? <laughs> 발마칸이! 최근에는 한술 더 떠가지고 캐주얼함이 가미된 hooded 코트, 일체형으로 나온 코트들도 많거든? 다양한 종류의 코트를 추천할 수도 있지만 오늘은 발마칸 코트 세 개, hooded 코트 한 개 이렇게 추천을 해줄 거야. 그럼 첫 번째로 hooded 코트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 그만 열고 바로 들어가자! 첫 번째 코트는 오늘 유일한 hooded 코트 비바스튜디오 제품입니다. 발마칸 코트 뻔한데 하는 친구들은 이 제품으로 가는 게 좋아해. 디테일이 남달라요. 캐주얼한 후드 일체형으로 출시했고 이 후드 끈이랑 버튼까지 같은 원단으로 감싸버렸습니다. 후드는 그렇다 쳐도 이렇게 버튼이랑 끈까지 이렇게 같은 원단으로 제작하는 거는 쉽지 않은 거거든. 회색 인간 그 자체야. 그레이 새끼야. 나? 어우 쉣, 죄송합니다. 이 코트가 재밌는 게 앞판은 레글런 소매야. 원래 발마칸 코트가 비 같은 거 이렇게 눈 같은 거 흘려버리라고 레글런 소매로 많이 제작을 하는데 뒷판은 또 일반 소매 패턴이고 또 여기 연결되는 부분 있지? 소매랑 연결되는 부분. 활동성이 좋으라고 bomber나 가죽 자켓에 들어가는 액션 플리츠 디테일이 들어갔어요 여기에. 어 그래가지고 입었을 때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느슨한 바이브가 나오고 반항적인 태도가 나오고 그게 전체적인 무드로 자리 잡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리고 또 허리엔 로브 코트. 야, 이거 뭐 다 때려박았다. 디테일 다 때려박았는데 그레이로 전체를 통일하다 보니까 깔끔한 맛이 나잖아. 그게 바로 이 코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부대찌개 같은 새끼야. 에. 근데 부대찌개에서 갑자기 치킨이 올라오고 피자가 올라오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코트하면 예상되어지는 디테일들을 갖다가 때려 박았다는 게, 그리고 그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깔끔하다라는 게 이 코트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여기 소매 보면은 소매도 곡선으로 들어가 있어. 이 비조가. 어, 일반적인 거를 아주 그냥 제대로 거부하고 있는 거야. 요즘에 코트들이 다 비슷비슷한데 그 코트들 사이에서 확실히 독보적인 매력이 있는 제품이잖아. 그리고 요즘에 좀 트렌디한 남자들 있잖아. 코트를 입을 때 격식을 차리기 위해서 입지는 않는단 말이야. 믹스 매치 기본적으로 잘 되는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코디 봐라. 어. 보통 이중직 원단으로 만든 코트를 입으면은 굉장히 빳빳하거든 깝깝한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캐시미어가 함유되어 있어서 그런지 이런 실루엣이 가능해. 원단이 상당히 유연하고 지금 눈썰미가 있는 새끼들은 봤을 거야. 갑자기 이 가방이 추가가 됐네. 이거 뭐야? 세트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같은 원단으로 해가지고 그냥 간편한 거 넣을 수 있는 그런 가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니백에. 그리고 코트의 결감도 다 보이거든 이렇게. 근데 이게 상당히 고급스럽고 부드럽습니다. 내가 가장 만족스러웠던 거는 어디서도 흔하게 볼 수 없는 디자인인데 나한테 사이즈감도 잘 맞고 믹스 매치하기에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는 점. 오버핏으로 그냥 센스 있게 입어버리는 거야. 에. 코디는 방금 전에 보여줬던 코디랑 이 코디, 슬랙스는 여기에는 그렇게 잘 어울리는 것 같지는 않고 데님 같은 거 무심하게 반항적으로 매치했을 때 조금 더 그 간지가 올라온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는 코트예요. 에. 비바스튜디오가 트렌드 한 방울 추가한 웨어러블한 코트를 정말 잘 만들기 때문에 후드가 좀 불호다 하는 사람들은 비바스튜디오의 기본 발마칸 코트도 한번 둘러봐주면 좋고, 나는 개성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람들은 요 코트 아 제대로 한번 추천드릴게요. 느낌 It's so good baby, that's right!
두 번째 코트는 남자다운 향기가 그득한 유니폼 브릿지의 발마칸 코트입니다. 정석적인 디자인이고 세미 오버핏으로 적당하게 입을 수 있는 발마칸 코트야. 딱 무릎에 걸치면서 적당하게 정석적으로 나온 발마칸 코트 디자인이고 디자이너의 감성을 넣었다기보다는 그냥 빈티지 재해석해가지고 기본에 충실해서 나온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는 이번 연도에 추가해가지고 블랙, 브라운, 정글 그린 세 가지가 있는데 정석적인 코트다 보니까 컬러로 조금 더 재미를 주기 위해서, 하지만 안정감 있게 가기 위해서 정글 그린 제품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내가 처음에 기본에 충실한 코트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체 개발한 울 원단에다가 모든 공정을 국내에서 핸들링한 제품으로 세미 오버핏부터 내구성 뒤지는 봉제, 그리고 안정적이지만 센스 있는 컬러감까지. 유니폼 브릿지 코트도 역시 한겨울에 입을 수 있도록 이중직으로 제작해서 튼튼하고 내구성이 강합니다. 보온력도 좋고요. 얼죽코 얼죽코 이지랄하는 새끼들은 이런 코트 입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원단의 유연함은 떨어지지만 완전 부직포 같은 느낌은 아니라 탄탄하게 떨어지는 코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보온성과 내구성을 높인 남자다운 코트입니다. 에. 모자도 지금 보면은 이런 모자 안 어울려요. 여기에는 남자다운 느낌이 가득한 응. 이런 모자나 이런 모자들을 조금 더 어울리는 거야. 그러니까 니트 셔츠뿐만 아니라 스웨트셔츠랑 매치했을 때도 어느 정도 궁합이 잘 맞는 코트다. 그리고 구두, 부츠, 운동화 이런 것들이 잘 어울리는 코트거든. 남자답게 우직하게 깡직하게 가버리는 거야. 보통 밀리터리 베이스로 전개하는 브랜드에서 형태가 잡혀있는 이런 실루엣의 코트들을 많이 출시해. 당연히 아메카지 무드 표현도 잘 되고 심플하게 코디도 가능하니까 오버사이즈 코트에 나는 이제 질렸습니다. 뒤도 안 돌아보고 갈라요 하는 친구들은 이 제품으로 가시면 된다 이 얘기야. 코디할 때는 지금처럼 투박한 워커나 구두, 운동화, 특히 뉴발란스가 으뜨게 잘 어울리는 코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우, 좋아! 세 번째는 우아한 맛이 있는 아트이프액츠 발마칸 코트. 작년에 여러 코트를 입어보면서 컨텐츠를 진행했었는데 그때 아트이프액츠 코트를 입고 이 브랜드에 반해버렸습니다. 옷을 확실히 으되게 잘 만들어. 이 코트는 앞판에서 레글런 소매라든지 칼라라든지 히든 버튼이라든지 발마칸의 디테일은 다 가져가는데 보통 활동성 때문에 이 뒤에 트임을 넣습니다. 이걸 벤트라고 하는데 대부분 발마칸 코트는 이 센터 벤트를 넣어. 가운데에 절개 여유분을 준다 이 얘기야. 근데 이건 사이드 벤트로 여유분을 준 게 재미있습니다. 영국식 코트에서 주로 차용하는 디테일이거든. 우리가 코트를 입을 때 보통 이게 무릎까지 기장이 내려와가지고 다리가 짧아 보이고 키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이 벤트가 얼만큼 튀어있냐에 따라서 키가 커 보이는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어. 근데 이거를 졸라 깊게 만들었다? 지금 여기 벤트 중간에 단추가 있어. 이거를 풀어버렸을 때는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트임이. 이 트여지는 정도를 조절할 수 있게 코트를 만들어버리는 거야. 세심하게. 이게 활동성을 위한 디테일이긴 하지만 주머니에 손을 넣었을 때 코트 뒷부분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가끔씩 보면은 여기 벤트 밑에 여기다가 봉제를 살짝 해놓거든. 이거를 좀 떼놓고 다녀라. 이거는 사람이 입기 전에 옷걸이에 걸렸을 때 코트핏이 무너지지 말라고 들어가는 디테일인데 활동성을 주기 위해서 들어간 벤트를 봉제로 막아버려가지고 이대로 입고 다니는 새끼들은 뭐야?
지금 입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우아하게 매치를 하면은 정말 멋들어지는 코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데님을 매치했는데 슬랙스도 한번 간단하게 촤라르르 하는 느낌으로 한번 입어볼게. 원단으로 넘어가서 보면은 자체 개발한 모직으로 윤기가 촤라르르 흘러버립니다. 컬러마다 소재가 조금 다르긴 해요. 블랙이나 네이비는 어떻게 보면 격식을 갖춘 듯한 느낌이 나니까 캐시미어 십 퍼센트가 들어가가지고 고급스럽게 입게 만들었다면은 나머지 컬러 이런 제품들은 조직감이랑 밀도감을 느낄 수 있게 울 혼방 원단을 썼어. 기본적으로 원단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모직이라 적당한 윤기가 있어서 고급스럽고 두께감은 어느 정도 가져가 주면서 유려한 실루엣을 유지하려고 했다. 여기에서 우아함이 느껴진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야. 컬러와 조직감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세심하게 조절을 했고, 이것도 보면은 여기 원래 비조 달려있잖아. 이거를 이 안쪽에 달아놨거든. 이런 것도 좀 예민한 친구들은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세심하게 다 디테일로 추가를 해가지고 제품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사이즈. 내가 얇은 롱슬리브를 입고 입었을 때야 이런 여유로운 핏이 나와버립니다. 두께감이 있는 니트나 스웨트를 입었을 때는 백팔십삼에 팔십팔 킬로그램인 체형인 나한테는 그렇게 여유롭게 떨어지지가 않아. 그 부분이 조금 아쉽더라고. 코트 판매 잘 되면은 내년부터 한 사이즈 위로 더 늘린다라고 하니까 살짝 기대가 가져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이 코트는 평상시에 small, medium, large 입는 친구들한테 강추드리는 제품이에요. 남친룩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걸로 깔끔하게 입어버리면은 어, 뭐 거의 게임 스케치 뭐야? 마지막은 대장급 코트 포터리 발마칸 코트 가지고 왔습니다. 내 채널 보는 친구들 중에서 이 쩐이 좀 있는 새끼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친구들은 요 정도 코트로 가주면 아주 좋아요. 포터리는 오랜 시간 흙을 빚어서 구워내고 또 구워내는 도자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로 어떻게 보면 국내 domestic 브랜드 중에서는 하이엔드라고 봐도 될 정도의 브랜드야. 근데 포터리 설명하기 전에 나 좀 진지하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 가끔 그런 친구들이 있다. 포터리 같은 코트를 소개해주면 댓글에다가 무텐다드랑 똑같네? 이 코트가 지금 칠십팔만 구천 원인데 가격대도 그렇고 오십만 원 미만의 코트랑 비교하는 거는 진짜 예의가 아니지. 입으면 딱 느껴진다니까. 만약에 너가 이 코트를 입었는데도 무텐다드랑 다른 게 없다라고 하면 무텐다드를 구매하는 게 맞고 이 옷의 깊이를 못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런 댓글도 있어. 이거 살 바에는 솔타시 사지. 그렇게 말하면 그냥 사시면 됩니다. 나는 그 브랜드 말고 포터리만의 감성이 확실히 있다고 보고 브랜드를 풀어내는 브랜딩이 더 세련됐어. 지금 같은 시기에 기업이 아닌 개인이 이렇게 품질을 높여서 가격도 높여서 제품을 출시하는 게 엄청난 용기야. 이렇게 할 수가 없다니까? 솔직히 가격 보고 와 비싸다, 아 사야 될까? 이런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입어보는 순간 레전드다 이런 느낌 바로 들어요. 작년보다 이십만 원이 더 올렸어요. 가격을 올리는데 소비자들의 반감이 장난 아니란 말이야. 근데 이만 원을 올린 것도 아니고 이십만 원을 올렸다? 그만큼 품질에 대한 집착, 좋은 옷을 만들고 싶은 욕구가 강하다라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 이 코트가 내가 좋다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 두께가 상당히 두터워. 근데 이게 유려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어. 이런 코트는 이삼십만 원대에서 이 맛도 못 내. 진짜 포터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매장 가서 입어보고 구매하는 걸로 추천해주고, 경제력이 되는 친구들은 포터리 코트를 구매하시는 걸 완전 깡추 드릴게요.
포멀한 코디뿐만 아니라 이런 캐주얼한 코디도 굉장히 잘 어울려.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불핏으로 포터리 자체 기술력으로 후가공을 거친 캐시미어 삼십 퍼센트를 사용했고 품질이 좋은 호주의 극세 양모를 섞어서 중량 대비 보온성이 좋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거는 진짜 내가 코트가 많이 있긴 하지만 중요한 날에만 꺼내 입을 것 같은 그런 코트예요. 예. 방금 전에 보여줬던 포멀한 코디부터 이런 캐주얼한 코디까지 가능해서 삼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고급스러운 코트를 찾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요즘에 트렌디한 핏으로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포터리 발마칸 코트 강추 강추 is 강추 드릴게요. 요즘 핫플레이스에서 자주 보이는 코트의 종류 네 가지를 추천을 해줬는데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 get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갑자기 나 좀 진지한 얘기 하고 싶은 게 생겼어. 이공삼공 세대가 유튜버로 패션을 참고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나는 진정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나뿐만 아니라 패션 유튜버를 하는 사람들은 처음 보는 브랜드에서 광고가 들어오면 일단 경험해보는 게 먼저라고 생각하고 정중히 거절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도 못 입겠는 제품들은 애당초 광고를 받지도 않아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너희들이 방송을 보고 믿고 구매를 해주니까 내가 광고를 걸러서 받을 수 있는 힘이 생기고 댓글로 소통하면서 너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려고 노력을 할 수 있어. 아마 내가 오늘 소개한 브랜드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브랜드가 그럴 거야. 진정성을 베이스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모든 브랜드들이 가격이 올라가는 걸 두려워해. 소비자들이 반감이 들어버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자재 값 상승, 품질에 대한 집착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가격을 올리거든. 돈 버는 거는 박리다매가 짱이에요. 그냥 저렴하게 만들어가지고 많이 파는 게 짱이라고. 찾아보면은 진짜 십만 원대 아래로 판매하는 코트들도 정말 많거든. 도메스틱 가격 존나 올린다, 가격 후려쳐가지고 올려버리네, 이렇게 말하기 전에 내 taste가, 내 수준이 많이 올라서 가격이 높은 브랜드들만 보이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건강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갑자기 재미없는 얘기 해가지고 존나게 미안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새끼야, it's cute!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